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십니까? 짬이 조금만 나기라도 하면 핸드폰과 손에 마치 강력 본드가 붙은 듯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는 간니. 아주 물아일체, 물아일체. 오늘 주목해 주십시오. 간니가 핸드폰으로 어떤 게임, 어떤 어플을 그것도 하루에 얼마나 사용하는지 간니 휴대폰 사용을 전격 분석합니다. 아주 날짜와 장소가 바뀌어도 한치도 바뀌지 않는 그것, 바로 이 핸드폰! 오늘 아주 클라써 클라써 이 녀석이. 자, 분석 들어갑니다. 음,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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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시 타임. 자, 세 시 타임에 주목해 주십시오. 자, 학교가 끝나는 시간이에요. 자, 학교 끝나자마자 폭발적인 사용량 증가! 그래프 천정을 뚫고 가는 휴대폰 사용 시간. 이 녀석이! 자, 여러분 잘 보시면요. 다섯 시 이후 타임이 그래프가 줄어들죠? 왜일까요? 그렇습니다. 다시 학원 간 거죠. 그런 다음 학원이 끝날 때쯤 여덟 시 다시 그래프 상승. 이 녀석이! 많이 사용한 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튜브 키즈 크리에이터 아니랄까봐 유튜브 키즈 어플을 가장 많이 보고 있네요. 그 다음이 네이버 웹툰, 세 번째가 아이러브 니키. 그리고 메모도 많이 사용하고 있네요. 메모 앱에는 뭘 메모했을란지 어, 궁금해, 궁금해. 그리고 기타 어플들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통기타도 아니고 기타 어플이라고 쇼! <laughs> 여러 어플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군요. 이 녀석이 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겠다. 자, 어제 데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아이고, 아주 그냥 그래프가 왕관이네요. 왕관. 아주 아주 그냥 많이 사용한 앱으로 오, 메모가 사십구 분요? 무슨 러브레터를 쓴 것도 아닐 텐데 아, 정말 궁금하네요. 궁금해. 그나저나 요즘 간니가 웹툰 세계에 퐁당 빠졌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간니가 좋아하는 웹툰도 소개해드릴게요. 자, 지난 한 달간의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휴, 제발 제발.
아이고 아이고, 헬로펫 여덟 시간. 아, 헬로펫이 당최 뭐다냐. 네이버 웹툰 일곱 시간. 아이고, 카카오톡도 일곱 시간. 친구들과 수다 엄청 떠나봅니다. 아이고, 라인플레이, 유튜브 키즈, 아이러브니키, 벅스뮤직 등등 아주 다양하게 앱을 사용하고 있네요. 이번 달 핸드폰 이용 시간 한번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잉. 토요일 사십일 분, 일요일 네 시간. 아이고, 장장 네 시간. 어랍숑. 자, 월요일입니다. 세 시간 일 분, 화요일 두 시간 십이 분. 이때는 뭐 그래도 친구들과도 놀고 학원도 간 거죠. 자, 수요일 한 시간 오십 분, 목요일 다시 시간 늘어나서 두 시간 칠 분, 금요일 두 시간 사십일 분, 토요일 두 시간 이십육 분. 뭐 요일별로 비슷비슷합니다. 에휴, 어쨌든 요즘 평균적으로다가 두 시간 정도씩 꼬박꼬박 한다는 거죠. 간니, 이 녀석이! 엄마랑 하루에 삼십 분만 핸드폰 하기로 약속했잖아. 이번 달 많이 사용한 앱 이용 성향을 보겠습니다. 기타 다양한 어플 사용이 엄청 많게 나왔는데요. 이 외에도 카카오톡이 단연 압도적이고요. 그 다음이 네이버 웹툰입니다. 그 다음이 헬로펫 앱을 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역시 뭘 그리 메모를 했는지 메모 앱도 많이 사용 중이었고요. 아이러브니키, 라인플레이, 네이버 검색, 유튜브 키즈도 두루두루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쩜 저리 아빠를 닮았을꽁! 장하다 장해! 많이 사용한 웹사이트는 단연 네이버가 압도적이고요. 그 다음이 구글입니다. 유튜브란 얘기죠. 간니, 엄마랑 약속 좀 지켜보자. 플리즈. 이상 간니 핸드폰 사용기 밀착 중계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핸드폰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말자고요. 꼭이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